하고 그랬습니다. 예. 음. 아이고. 아, 크렌 칠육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리하이용. 어, 디오이, 어, 은표 도이님께서, 어, 또 초콜릿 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저 부산이에요, 부산. 음. 피파는 잘 안 해요. 예. 거의 안 하죠. 피파 온라인 쓰리를 한 판도 안 해봤어요. 피파 온라인 투는 조금 했었거든요, 그래도. 어, 피파 좀 재밌게 잘했었죠. 부산 요 강서구 대저동이에요. 어. 테란은, 아, 테란은 뭐 그때 상황 따라 쳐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심시티를 해도, 예, 괜찮아가지고 심시티를 처음부터 잘 안, 안 하는 편이죠. 음, 철구, 철구님, 예, 저희 동네, 어, 인 걸로 알고 있어요. 게임은 뭐 일단 잘하려면은 무조건 게임 많이 해봐야 되고, 그렇죠. 음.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예. 제가 초콜릿 너무 감사히 잘 받을게요. 우리 뽀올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사모님님, 예, 말씀하세요. 저도 한 번씩 봐요. 저도 가끔 이 멘탈이 약간 좀, 어, 깨지고 할 때, 제, 제, 제가 한 옛날 제 유튜브 보면서, 아, 그래, 내가 저렇게 했었지 하면서, 예, 그렇게 한 번씩 봅니다. 예, 마음 가다듬을 때. 음. 그리고, 아, 이런, 이런 점이, 아, 잘못됐구나, 이런 것도 좀 볼 수가 있고, 어. 유튜브 이게 제 거, 제가 한 거지만, 그때는 내가 알, 알지 못했던, 제 방송에서 그, 뭐 실수하거나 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것도 한 번씩 보고 뭐 이렇게 합니다. 예. 음. 아, 우리 마리아 아키님께서 별풍선 열 개, 아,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철구님이 훨씬 유명하죠. 예. 저는 뭐, 예. 저도 뭐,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봐주시긴 하지만은, 음. 음, 아까워. 네, 근데 뭐 제 방송은 뭐 타비제이 분들 그 뭐 언급을 하더라도 뭐 비매너 채팅만 안 하면, 어, 예, 어, 괜찮다 생각합니다. 예. 음. 같은 이제 아프리카를 하다 보면은 유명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는 당연한 일이거든요. 예. 지금 베넷 아이디는 피씨 서버의 권미진이에요. 예, 음.
예비군, 아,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니까, 그냥 저, 뭐고, 그, 뭡니까. 그, 불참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미뤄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불이익은 없다 해가지고, 아, 그래, 내가 오늘 사정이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다면서, 그래 하니까, 그, 그 전화 받는 행정병이, 예, 음. 오월 초쯤이나 다시 그게 이제 나, 나온대요. 예비군 또 날짜가. 오늘 원래 제 예비군 갔어야 됐거든요. 어제. 아, 오늘이네요. 이제 끝나고 이제 집, 집에 다 왔겠네. 음, 만약에 갔었으면은. 아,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아. 저 의경 출신이에요. 아, 제 방송 보면서 또 자요, 또. 음. 제 목소리가 좀 잠이 잘 오는 목소리인가 보더라고요. 예. 저 방송에 또 형님분들도 많이, 어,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어, 뭐, 보다가 잠든다면서, 뭐, 솔직하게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 겟 앰프트 그 뭐 어떻게, 뭐, 뭔 게임이에요, 그거? 근데? 겟 앰프트? 옛날에 겟 앰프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온 게임넷 이런 데도 나왔던 것 같은데, 옛날에. 음. 아직도 예비군이에요. 아직 예비군 좋지, 뭐, 민방위면 진짜 나이 그, 어? 제가 또 한 살 더, 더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음. 근데 민방위가 살짝 부럽긴 해. 이래저래 <coughs> 형님들 이제 민방위 얘기 들으면은, 아우, 예비군보다는 확실히 저게 편하겠구나 싶기도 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겟앰프트 지금은 사람 많이 없어요. 아. 뭐 게임, 뭐 스타도 마찬가지죠. 옛날에 비해서 유저가 졸라게 많이 빠진 거죠. 예. 근데 이제 뭐, 게임은 뭐 원래 그런 것 같아요. 뭐 좀 약간, 결국 유행할 때 다 해보다가 이제 그 중에 체질이 맞고 이제 또, 어? 또 매니아가 생기기 나, 나름이고, 그 매니아가 얼마나 지속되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이제, 어.
Upgrade complete.
아, 우리 올테란이었네. 아, 좀 바꾸세요. 좀, 잠깐, 잠깐만. 바꿔, 빨리, 빨리 바꿔. 바꾸세요. 뭐, 닉네임의 자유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음. 자, 한 번 더 이제 안 바꾸고 바로 강타할 거예요. 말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뮤탈컨 하고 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고래, 아, 옛날에 잡았지. 아, 또 그런 얘기를 해요, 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무에서 뮤탈컨이라니 미쳤구만.
Where does it hurt?
그래, 이 온라인이지만 어느 정도 그 채팅도 적정선이란 게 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런 거 좀 지켜줘야지. 와, 막혔다. 끝난 줄 알았는데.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둘 다 뮤탈을 갔구만.
Did someone page me? Add-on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es, sir. Report for duty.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Go, go, go. S C V good to go, sir. Need medical attention? Go, go, go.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욕 못함, 유카는 못하면 하질 마. 어? 욕효과나.
Did someone page me? Report for duty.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다크 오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Research complete.
순삭?
Need medical attention?
공일업 마린이라 오지게 세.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S C V good to go, sir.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Affirmative. Yes, sir. Orders, Captain.
테라, 아, 뭐야, 토스가 약간 변수가 되겠네요.
Report for duty. S C V good to go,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음, 이렇게 못 뽑았네.
Where does it hurt? I'm on the job. Right away. I'm on the job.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On my way. I'm on the job.
Not enough energy.
Need medical attention?
불쌍해. 완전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요. build가 조금 그냥 예, 스타일 차이죠. 예. 팀플은 말 그대로 팀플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help 올 사람이 없, 없다는 거, 일 대일은 그렇기 때문에 약간 플레이 자체에서 약간 좀 안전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ot enough energy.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뭐야, 많다. 잘하네.
Upgrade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Yes, sir. Destination.
막아라. 뚫림 삽된다 이거.
Did someone page me?
Add-on complete.
Ready to roll out. Reporting for duty. S C V good to go, sir. 아,
여섯 시로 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음, 못 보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S C V good to go, sir. Order, sir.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Add-on complete. Complete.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medical emergency. Destination. Identify target. You want a piece of me, boy? Proceed. Standing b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I read you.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arget. Up and good to go. Destination. Identify target. Identify target. Moving.
Research complete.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I'm on the job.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Right away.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dentify target. Give me something to shoot. Sir. Delighted to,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Jacked up and good to go. Give me something to shoot. Orders, Captain? Standing by. I read you. Where does it hurt?
잘하네.
Piece of me, boy.
셔틀이 help로 와가지고 storm으로 막아줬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씨. 멋진 놈이네.
Reporting for duty there. Standing by. You want a piece of me, boy? Ready to roll out. Good to go, Give me something to shoot. Job finished. Reporting for duty. Job finished. Yes, sir. Reporting for duty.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Reporting for duty. Prepped and ready. Give me something to shoot.
Battle cruiser operational.
Upgrade complete. Complete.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transmission.
Base is under attack.
Ready to roll out. Right away, sir. Prepped and ready.
Receiving transmission.
그래, 뭔가 좀 이상하더라. 안 보이더라고, 저 인간이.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Battle cruiser operational.
Upgrade complete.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Commander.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Jacked up and good to go. Orders, Captain?
All crews reporting.
Upgrade complete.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Where does it hurt?
Hailing frequencies open.
Need medical attention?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iece of me, boy.
Hailing frequencies open.
Yes, sir. Report for duty.
All crews
Can't build it. Something's in the wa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ll crews reporting.
Orders, sir.
All crews repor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ive me something to shoot.
Receiving transmission. Take it slow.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Hailing frequencies open. All crews reporting. All crews reporting.
와, 이게 왜 안 터지는데? 왜 얼척이 없어가지고.
Not enough energy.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Take it
울트라. <laughs> 배틀크루저인데 울트라가 나오다니.
Engage. Make it happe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eceiving transmiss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ll crews reporting.
I read you. Orders, Captain? Report for duty. Build there. Right away, sir.
Give me something to shoot. Take it slow.
Did someone page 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Engage. Set the course.
Need medical attention?
Your forces are under
배틀은 배틀이야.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Orders, Captain?
어, 네, 대전대장님이 아우 들어가십시오. 아, 고맙습니다.
Set the course. Make it slow. Set the course. Engage. Hailing frequencies open.
대시.
Crews reporting.
Ready to roll out.
Engage.
Good day, Commander.
냐!
Good day, Commander.
나의 배틀 꾸룩네. 우리 대장대장님 씨팔 개 선물 고맙습니다.
Upgrade
와우.
Hailing frequencies open.
어, 와우. 와우. 배틀 지급 이 업이요. 방금 이 업. 자식.
Engage. Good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어, 그냥 입구 지원 가도 되겠다.
Good day, Commander. Identify target, sir. Delighted to, sir. Crews reporting. Commander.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ceiving transmission.
아, 올리지 마라, 제발.
Day, Commander. Make it slow. Receiving transmission. Set a course.
왜 배틀에 찢으는데?
Day, Commander. Make it slow.
못된 놈아. 어, 수고하셨습니다.
Good day, Commander.
나가라! 나가세요, 좀! 와, 졸라 세다, 마린. 좀 제발요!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move. Give me something to shoot.
나이샷.
Good day, Commander. Hailing is open. All crews reporting.
Research
Make it happen.
Not enough
에너지! 어우, 세요, 역시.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두 시, 저, 어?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